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이공이이 기초와 활용입니다. 지금부터 장면 전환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물을 만들거나 편집을 할 때 꼭 들어가는 제일 자주 쓰이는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장면 전환 기능이죠. 그만큼 이 장면 전환 기법은 영상 편집의 가장 기초적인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장면 전환 기법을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면서 제일 많이 쓰이는 컷이 되겠습니다. 이 컷이라는 것은 하나의 장면에서 다른 장면으로 아무런 효과 없이 그냥 전환이 되는 기법이죠. 이때 장면이 전환되는 두 개의 컷 사이에 이 상관관계에 따라서 매치 컷이라든지 뭐 cut away라든지 cut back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내용은 좀 더 깊이 들어가야 필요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편집할 때는 그냥 컷이라고 부르죠. 하나의 장면이 다른 장면으로 아무 효과 없이 그냥 단순하게 바뀌는 그런 장면 전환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효과가 적용되는 장면 전환이 되겠어요. 뭐 가장 여러분이 많이 보신 것들은 dissolve라든지 뭐 페이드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보통 통틀어서 장면 전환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죠. 예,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게, 어, 이런 장면 전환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장면 전환 기법들은 중간에 여러 가지 효과를 적용을 시켜서, 어, 장면을 전환하게 되는데요. 이번 시간은 이런 장면 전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스 영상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젝트 윈도우에서 우측 버튼 누르고 import 하죠. 저는 지금, 어, 바탕화면에 프리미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 소스라고 폴더를 하나 만든 다음에, 어, 여기에 쓰이는 소스들을 전부 여기에 넣어놨죠. 여러분들도, 어, 이 프리미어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이런 방법을 이용하도록 하세요. 바깥쪽에 그냥 이런 소스들이 흩어져 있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반드시 소스는 한 곳에 모아놓은 다음 거기서 불러들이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자, 저는 이 소스 폴더 안에 있는 걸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소스가 많을 경우에 썸네일이 보이면 좀 쉽게 고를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이름만 나오죠. 자, 이때는 여기 있는 기타 옵션을 눌러서 아이콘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아이콘 주시면 보이고요. 여기서 큰 아이콘 주시면 아이콘이 크게 나오니까 여러분이 고르기가 훨씬 쉽겠죠. 자, 여기서 영상을 몇 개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클릭, Shift, 클릭, Shift 하면 동시 선택이 되죠. 그러니까 Shift하고 클릭하고 건너뛸 때는 컨트롤 누르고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만 딱 골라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열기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오죠. 자, 여기서 타임라인에 얹어야 되는데 예전에 프리미어 이공이공 전 버전들은 이 화면 사이즈를 다 일일이 처음부터 지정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공이공 버전부터는 그럴 필요 없이 자, 여기 있는 영상을 그대로 들어다가 얹으면 이 영상과 똑같은 조건의 프로젝트가 하나 생기게 되죠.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세팅을 다르게 잡을 필요가 없으니까 훨씬 편하죠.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두 가지가 똑같은 게 보여요. 자, 요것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비디오, 그 다음에 사운드가 같이 포함된 영상이라고 돼 있죠. 자, 이게 어, 우리가 가져온 소스가 되겠고요. 자, 이거는 아이콘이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시퀀스가 되겠습니다. 이 시퀀스는 뭐라고 했죠? 작업할 수 있는 작업 다이라고 했죠. 우리가 영상을 얹고 자르고 이어붙이고 효과를 주고 하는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는 테이블이 되는 거죠. 그 테이블을 하나 만든 거예요. 프리미어는 항상 이 시퀀스가 있어야지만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 있는 시퀀스, 그 다음에 그 시퀀스 안에 들어가 있는 영상. 자, 그러면 그 안에는 또 다른 영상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가 같이 얹혀 있죠. 동시에 들고 왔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차례대로 얹혀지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 장면 전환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면 전환을 넣으시려면 이펙트 창을 여셔야 돼요. 자, 이 이펙트 창이 위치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펙트 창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윈도우에 가셔서 여기 이펙트를 열어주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 이 위쪽에 있는 레이아웃 부분에서 Editing, Effect 누르면 이펙트 창 위주로 이렇게 열리게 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가 에디팅 위주죠. 편집하는 위주예요. 잘라서 이어붙이고 끼워 넣고 이런 위주기 때문에 사실 이펙트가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게 나오고요. 장면 전환이라든지 특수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주려면 여기에 창 레이아웃을 이펙트로 주시면 좀 더 사용하기가 편하겠죠. 자, 이렇게 이펙트 창이 열린 상태에서 이쪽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 video effect, audio effect 여러 가지 있죠. 여기에서 video transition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장면 전환이 되겠습니다. 트랜지션이 장면 전환이에요. 자, 이걸 열어봅니다. 그러면 쓰리디 모션, dissolve 여러 가지가 나오죠. 자, 우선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장면 전환은 그냥 이렇게 전환되는 거예요. 바로 넘어가죠. 자, 플레이 스페이스입니다.
바로 넘어가죠. 예, 다른 중간에 뭐 효과 없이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게 컷 전환이죠. 이 제일 많이 쓰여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펙트에 있는 여러 가지 장면 전환 효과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확대를 좀 할까요? 자, 우선 쓰리디 dissolve부터 볼게요. 제일 많이 쓰이고 여러분도 제일 많이 보셨을 거예요. Dissolve죠, dissolve. 자, 그 다음에 페이드가 있습니다. 프리미어에서는 따로 페이드라고 나와 있지 않고요. Dip to Black 또는 Dip to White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Cross dissolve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걸 클릭하고요. 드래그해서 여기 컷과 컷 사이에다 얹습니다. 그러면 컬러가 바뀌게 되죠. 자, 경고 문구 나오죠. 오케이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중간 부분에 크로스라고 나와요. 이 크로스가 장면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그렇죠. 하나의 장면에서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이게 cross dissolve죠. 예, 이런 식으로 장면 전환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장면 전환을 클릭하시게 되면 선택이 되고요. 이 장면 전환의 길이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한쪽을 늘리면 반대쪽도 늘어나죠. 그리고 늘리거나 줄이게 되면 장면 전환이 얼마 동안 지속될지 아래쪽에 플러스 시간 나오고 duration, 그 다음에 시간 나오죠. 예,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장면 전환되는 시간이 길어지죠. 아까보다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영상 작업을 하시다가 아, 이건 장면 전환이 좀 길었으면 좋겠다 또는 짧았으면 좋겠다에 따라서 여기를 이용을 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너무 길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적당한 길이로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필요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클릭해서 delete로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지워지죠? 만약에 이렇게 적용이 돼 있는데 여기에 다른 장면 전환을 적용시키겠다. 그러면 그대로 다시 들어다가 위에다가 덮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뀔 거예요. 간단하죠? 예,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장면 전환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여러 가지가 많아요. Film dissolve, additive dissolve 뭐 이렇게 나오죠. 자, 이 additive dissolve는 플레이 해보면 밝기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Cross dissolve는 그냥 이쪽 그림에서 이쪽 그림으로 겹치면서 넘어가는 게 되겠고요. Dip to Black은 자, 까맣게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지면서 다음 장면이 나오는 게 되겠죠. Dip to White는 반대죠. 예, 화이트가 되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 한 번만 적용해 보시면 다 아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많이 쓰이는 장면 전환은 와이프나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슬라이드 보시면 bend slide, center split, push, slide 여러 가지 나오죠. 자, 푸시 한번 적용을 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것도 많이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센터 스플릿 하면 중간이 갈라지면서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다양하게 줄 수 있어요. 여기는 또 슬라이드네요. 이 슬라이드는 원래 그림은 있고 그 위에 덮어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장면 전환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다 이용을 해보세요. 이걸 다 일일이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너무 많아서. 어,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한 번만 적용을 시켜보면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각 폴더의 대표적인 것만 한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리스는 아이리스, 다이아몬드, 라운드, 크로스, 박스 이렇게 있죠. 다이아몬드 줘보면요. 그렇죠? 자, 이런 것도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페이지 필 이런 것도 보셨죠? 뭐 회사 홍보 같은 거 할 때 보면 많이 나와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와이프는 우리 자동차에 와이퍼 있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ock wipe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wipe 있고요. 줌은 크로스 줌 해주시게 되면 확대되면서 다음 화면 나오죠. 보시면 다 낯이 익으실 거예요. 한두 번은 다 보셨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 쓰리디 모션이라고 나오죠. 자, 이 쓰리디 모션은 어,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건데요. 큐브 스핀 같은 거 주시면 자, 이렇게 네, 큐브가 돌아가듯이, 그죠? Flip over 주시면 자, 반대로 돌아가면서 어, 뒷면이 나오는 것 같이 연출이 되죠. 예, 이게 이제 비디오 transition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장면 전환들은 한 번씩 다 써보세요. 어, 여러분이 뭐가 있는지 알고 있어야 나중에 찾아서라도 적용을 시키는데 어떤 게 있는지 자체를 모르면 뭘 써야 할지를 모르니까 반드시 다 뭐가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되겠어요. 자, 이게 장면 전환인데, 자, 이렇게 적용된 장면 전환을 클릭을 해서 장면 전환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 장면 전환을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어, 이펙트 조절 창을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어, 화면이 작아서 몇 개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있는 화살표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펙트 컨트롤이라고 있죠? 네, 이렇게 이펙트 컨트롤 나왔죠? 여기서 이펙트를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장면 전환에 대한 여러 가지 효과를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Effect Control이 안 보이시면 윈도우에 가서 여시면 됩니다. Effect Control 창 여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있는 Effect 선택하시거나 Editing 선택하시면 여기 Effect Control 나오죠. 예, 여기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지금 우리가 Cross Dissolve를 적용을 했어요. 그죠? 그러면 전체 길이가 나옵니다. 일 초 공육 프레임 동안 여기 있는 장면 전환 효과가 적용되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이것은 앞의 영상, 이것은 뒤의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영상이 겹치게 되면서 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Alignment라고 나오는데요. Center at이라고 나오죠. At cut이죠. Start at cut, End at cut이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Start at cut으로 주게 되면 적용이 이 앞에 영상이 다 끝난 다음 그 영상이 멈춘 상태에서 다음 영상으로 서서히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End at cut을 주면 자, 이때는 반대죠. 앞에 영상에서 자, 이 효과를 적용을 시키고 그 다음 이 뒤쪽 영상에서는 그냥 원래대로 플레이가 돼요. 그러면 자, 이 앞쪽에는 여기 있는 이 클립밖에 없는데 어떻게 적용되냐? 자, 이 뒤쪽에 있는 첫 장면을 멈춘 상태에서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움직이죠? 움직이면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적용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Show Actual Sources 보면 여기 체크를 하시면 원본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도 해볼 수 있죠? 이렇게 눌러보시면 플레이가 되죠. 장면 전환 효과 부분만 플레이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A, B, 그렇죠? 자, 이게 A, 이게 B가 되겠어요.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장면 전환인데, 자, 그 다음 Effect에 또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자, 여기서 Iris Diamond 줘볼게요. 자, 여기 있는 Iris Diamond 다시 한번 클릭을 해줘서 선택을 하게 되면 Effect Control 창에 아까와는 다르게 좀 더 많은 조절할 게 나오죠. 어, 이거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 B 나오고요. Duration, 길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늘릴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도 늘릴 수 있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늘릴 수 있죠. 어, 이 숫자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손가락 양 옆에 화살표가 나오면서 클릭 드래그해서 길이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Start부터 End까지 처음 시작은 여기서부터 그 다음 끝은 여기서부터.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약간 조절을 해서 이렇게 놓으면 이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즉 여기서 플레이 되다가 자, 이 이펙트가 시작되는 지점에 오게 되면 바로 바뀌어 버리죠. 원래는 여기서부터였어요. 서서히 다이아몬드가 커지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이걸 중간을 놔버리면 중간 과정이 생략돼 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시작과 끝점 지정이 가능합니다. 끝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놓으면 자, 여기까지 나오고 바로 그냥 원래 화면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쓸 일은 잘 없어요. 특별한 경우 빼고는. 예, 그래서 이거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Actual Sources 나오죠? 요거 끄시면 A, B로만 표현이 되게 됩니다. Actual Sources 놓으면 어, 여기 있는 그림을 또 여기다 표현을 해야 되고 영상을 또 여기서 보여줘야 되니까 시간이 어, 좀 걸려요. 컴퓨터에 영향을 주겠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Actual Sources는 끄고 이용을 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border라고 나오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요. 자, 지금 잘린 것 같지만 나오는데, 자, 여기서 border를 주게 되면, 자, 이렇게 장면이 전환되는 이 부분 테두리에 선이 그어지죠. 예, 이렇게 해서 선을 그어줄 수 있고, 그 다음 border color라고 해서 어, 컬러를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시면 자, 파란색으로 바뀌죠. 예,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버스는 어때요? 지금은 이쪽 그림에서 이렇게 예, 다이아몬드가 커지면서 넘어가게 되는데, 자, 만약에 이거를 리버스로 주시게 되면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죠? 예, 안에서 바깥, 바깥에서 안. 예, 그 부분이 리버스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 anti-aliasing quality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뭐냐면 어, 이 경계 부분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체크하면 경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예, 안 그러면 딱딱 끊어져서 보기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anti-aliasing을 off를 하게 되면 적용이 안 되는 거고요. 로우나 하이로 적용을 해서 좀 더 영상의 퀄리티를 높여주겠죠. 물론 이렇게 하이로 들어가게 되면 용량도 많이 잡아먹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고 어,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보도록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장면 전환 중에서 자주 쓰이고 메뉴들이 조금씩 다른 것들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적용되어 있던 장면 전환 선택하고요.
자, 기존에 적용되어 있던 장면 전환은 선택하시면, 어, 색이 밝아지죠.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Delete 누르시면 장면 전환 적용된 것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펙트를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놨어요. 자, 여기 있는 창들은 클릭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얹어 놓을 수가 있죠. 작업하기 편리한 곳으로 이동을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deo transition에서 쓰리디 모션부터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큐브 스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그해서 얹어줍니다. 자, 오케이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큐브 같이 돌아가죠. 자, 큐브를 돌리는 것 같이 장면 전환이 되게 됩니다. 자, 이때 돌아가는 방향을, 어, 좌측에 있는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화살표가 네 군데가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는 West to East예요. 자, 이것을 East to West로 바꿔주면 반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방향이 바뀌게 되죠. 자, 그 다음에 화살표를 위아래에 있는 걸로 바꿔주면 자, 위아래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Flip Over 적용을 해볼까요? 기존에 적용되어 있는 장면 전환을 다른 것으로 바꿀 때는 클릭 드래그해서 그 위에 그냥 얹어주시면 기존에 있는 건 없어지고 새로 적용되는 것으로 바뀝니다. 자, 선택을 해보시면 또 여기에 그대로 화살표가 나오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자, 이 돌아가는 것도 여기서 방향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돌아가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커스텀이라는 게 하나 붙어 있죠. 자, 이 커스텀을 눌러 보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컬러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면 전환이 들어갈 때 이 배경이 그냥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커스텀을 눌러주시면 이 배경을 하얀색이라든지 뭐 빨간색, 내가 원하는 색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이 바에서 컬러를 지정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좌측에서 그 색의 밝기나 어둡기, 원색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하얀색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하얀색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dditive Dissolve, Cross Dissolve인데요. 이런 Additive Dissolve 같은 것들은, 어, 주로 회상 장면에서 많이 나오죠. 자, 이렇게 밝기가 합쳐지게 되면서, 어, 투명도가 먹으면서 먼저 번 클립과 다음 클립이 겹쳐지게 됩니다. 자, 보통 플래시백이라고 많이 하죠. 예전 회상 장면 이런 거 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적용을 하게 돼요. 자, 그 다음 Cross Dissolve입니다. 자, 이것은 밝기는 합쳐지지 않고요. 그대로 겹쳐지죠. 투명도가 들어가면서 겹쳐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도 일반적인 장면 전환에는 많이 쓰이죠. 가장 대중적으로 쓰이는 장면 전환이, 어, 이 Cross Dissolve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Dip to Black, Dip to White는 앞에 클립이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다시 하얀색에서 뒤에 클립으로 바뀌는 거죠. 자, Dip to White 같은 거 적용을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로 바뀌었다가 다시 다음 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머시브 비디오인데요. 자, 이 경우에는 자, 이 경우는 브이알 기기에 적용하는 어, 장면 전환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아이리스 브이알 wipe 적용을 시켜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은 브이알 기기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쓰셨을 때 양쪽 눈에 보이는 부분에 그대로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두 개로 나뉘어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이 브이알 기기 이용을 할 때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아이리스가 있죠. 자, 아이리스 박스 한번 해볼게요. 자, 아이리스 박스 적용을 시켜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박스가 커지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이거 눌러보시게 되면 여기는 몇 가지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어, 적용되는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코너로 주시게 되면 코너에서 커지게 되겠죠. 자, 이것을 다시 잡아서 우측 아래로 내려주면 자, 이런 식으로 우측 아래에서 커지면서 바뀌게 되겠죠. 자, 이런 방식은 어, 아이리스 박스의 기본 방식에서 약간 변형을 해준 거죠. 자, 그 다음에 border width라고 나오죠. 자, 이 어도비 프로그램에서 border 나오면 무조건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테두리 선의 width, 두께입니다. 자, 이런 기본 단어 뜻만 알고 계셔도 어도비에서 나오는 어떤 프로그램이라도 금방 적응하실 수가 있어요. Border는 테두리, width는 굵기. 자, 그러면 이 border width 값을 올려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클립에 테두리가 생기죠. 자, 그리고 컬러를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컬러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리스 크로스도 있죠. 자, 크로스 적용을 해볼게요. 자, 크로스 하시면 이렇게 쪼개지면서 나오죠. 네, 이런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디선가는. 적용하는 방식은 다 마찬가지예요. 자, 아이리스 다이아몬드 해볼게요. 자, 이 아이리스 다이아몬드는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바뀌는 거죠. 자, 라운드, 다이아몬드, 크로스 전부 비슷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모양만 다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page fill과 page turn이죠. 자, page fill 얹어주면 자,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넘어가게 됩니다. 자, 마치 종이를 넘기듯이 넘어가죠. 자, page turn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어떻게 돼요? Page fill하고 거의 비슷한데 뒷부분이 이 앞쪽에 있는 사진이 어, 비쳐서 들어가는 것 같이 연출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쓰이는 게 여기는 슬라이드와 wipe겠죠. 자, 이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종류가 좀 더 많습니다. 어, center split, bend slide 여러 가지가 있죠. 자, bend slide부터 볼까요? 자, 얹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밴드가 겹쳐지면서 나오게 되죠. 자, 이때 장면 전환을 누르시게 되면 자, 여기에 방향이 여러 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줄 수 있고요. 위아래도 줄 수 있고요. 다양하게 줄 수 있죠. 자, 만약에 어, 사선으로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자, 이런 것들은 무슨 첩보 영화라든지 긴박한 장면 전환을 할 때 많이 쓰이죠. 자, 그 다음 이 경우도 아래에 보시면 커스텀이 있어요. 자, 커스텀은 뭔가 내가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자, 눌러보시면 Number of Band라고 나옵니다. 자, 지금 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이것을 좀 더 많이 바꿀 수 있죠. 한 스무 개로 바꿔볼게요. 오케이 합니다. 그러면 개수가 늘어나게 되겠죠. 예, 이렇게 여기 있는 center split, push, slide, split 전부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문이 열리듯이 이렇게 열리면서 적용이 되죠. 이것도 방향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wipe 같은 경우에는 회사 소개 같은 거 할 때나 모델하우스 같은 데 가보면 상시로 틀어놓는 영상들 있죠. 예, 그럴 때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이런 효과는 너무 남발을 하게 되면 영상이 좀 촌스러워지는 그런 문제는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가끔 하나씩만 적용을 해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줌이 있죠. 자, 이 줌은 크로스 줌이라고 가장 대표적으로 쓰이는 어, 장면 전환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확대되면서 다음 게 넘어오게 되죠. 자, 이런 것들도 홍보 영상 같은 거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뭔가 강조하고자 할 때는 어, 이런 식으로 많이 장면 전환을 주게 됩니다. 자, 이 장면 전환 효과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요. 자, 보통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고 무난하게 쓰일 수 있는 것이 dissolve가 되겠습니다. 이 dissolve는 많이 적용을 하더라도 거부감이 들지 않고 어, 영상이 이렇게 촌스러워진다든가 그런 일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장면 전환은 이 dissolve를 많이 써주시고요. 어, 중간중간 포인트로 가끔 강조를 해야 된다거나 할 때, 그럴 때 어, 나머지 이런 장면 전환들을 적용해서 연출을 하시면 어, 좀 더 멋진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프리미어 이공이공의 다양한 장면 전환 효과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 번씩은 다 이용을 해서 어떤 게 있는지는 아셔야 나중에 적용을 할 때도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전부 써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